아우, 배고파. 오늘은 이걸 먹어보자. 파래, 도토리묵, 청포묵. 이건 뭐지? 톳나물? 이것은 어떻게 먹는 걸까? 이건 생식. 밥이 없네. 밥이 없을 때는 군고구마에 만두 먹어보자. 오늘은 밥이 없어서 괴식까지는 아니고 별식으로 먹어야 되겠다. 간단히. 아, 끓인 다음에 넣어야 되지? 아, 반만 넣어야 되겠다. 반은 오늘 먹고 반은 내일 먹자. 그 다음에 세발나물. 그 다음에 양파, 마늘. 양파는 한 반만 먹자. 그 다음에 만두도 준비해보자. 한번 씻어주자. 만두 물로 살짝 세척하고 물기를 좀 넣은 다음에 비닐 씌워서 전자레인지 돌리기. 청포 도토리묵 완성. 이 물에다 그냥 삶아도 되려나? 파래는? 물이 조금 작네. 아, 도토리묵, 청포묵 맛있겠다. 파래 한 개만 데쳐 먹자. 파래 다 데쳐졌다. 이거는 파래 생으로 먹고, 그 다음에 톳도. 파래 데친 물로 그냥 톳도 삶아보자. 이 정도? 요거만 먹자. 톳나물도 파란색으로 변했네.
톳 완성. 파래 남은 한 덩어리로 파래국 끓이자. 팽이 넣고 느타리버섯 한 송이, 물을 넣고 된장 한 숟가락, 아니 반 숟가락만 넣어도 되겠다. 끓이자. 된장국, 버섯 파래 된장국. 파래 버섯 된장국에는 굴소스 한 방울, 된장만 넣으면 돼요. 만두도 다 익었구나. 파래하고 톳나물, 고구마 다 익었나 보다. 아, 고구마 맛있게 익었다. 어디 한번 볼까? 오, 맛있겠다. 도리묵이 쫄깃쫄깃해졌구나. 도토리묵에는 케찹이 최고. 하고 톳나물에는 비빔 양념이 최고. 마늘하고 양파에는 고추장 최고. 고구마 한 개, 두 개면 너무 많으려나? 일단 한 개 먹어보자. 찌개도 다 됐다. 국물 맛 좀 보자. 어우, 시원해. 와, 밥상 푸짐하다. 2000 밥상보다 더. 아, 배고파. 먹자. 찌개까지도 있네. 찌개. 찌개 국그릇. 자, 무엇부터 먹을까? 젓가락을 어디부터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 자, 만두부터 하나 먹어보고. 맛 좋고. 맞아, 고구마에는 김치 좀 꺼내야 되겠다.
더 손을 대야 될지를. 세발나물에는 케첩도 찍어보고 톳도 한번 맛 좀 볼까? 맛있다. 도토리묵, 이것은 청포묵. 톳, 마늘. 세발나물이 제일 맛있네. 아, 배불러. 좀 쉬었다 먹어야 되겠다.